법정 대리는 우리 본인의 의사와는 관계가 없어요. 의사 뭐 위임장을 써주고 말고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뭐에 의해서? 법률의 규정. 자, 제가 줄임말을, 합법적인 줄임말을 한번 써볼게요. 법률의 규정을 줄임말이 법정이라고 표현하는데 법률의 규정에 의한 대리인이라고 해서 법정 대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법률의 규정에 의한 대리인, 법정 대리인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법률의 규정, 즉 법조문입니다. 법조문에 있다는 얘기예요. 법전에 조문 규정에 있다는 얘기예요. 법률의 규정에 의하여, 의하여 일정한 자에게 대리권이 부여되는 경우가 법정 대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컨대 우리 배웠어요. 지난번 우리 행위능력 강의할 때 배웠었습니다. 미성년자의 친권자는 미성년자의 수권 여부와 관계없이 법률 규정에 의한 대리권을 가진 법정 대리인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혹시 그거 기억하시나요? 미성년자는 몇 살부터 몇 살부터 미성년자죠? 우리 만 영에서 십팔 세까지 사이를 연령으로 미성년자라고 하죠. 만 십구 세 이상자를 성년자라고 하는 거고요. 만 영에서 만 십팔 세 사이의 미성년자는 행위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한 능력자, 우리 옛날 말로는 행위 무능력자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행위 무능력자, 제한 능력자는 제한된 법률 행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법정 대리인, 친권자와 같은 법정 대리인이 동의를 받지 않고 무단으로 단독적으로 법률 행위를 하게 되면 유효하긴 해요. 그렇다고 무조건 무효가 되는 건 아닙니다. 유효하지만 유동적인 유효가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얼마든지 취소를 당할 수가 있어요. 우리 상대방, 이 상대방이 너무 불안정해질 수 있다는 얘기죠. 해당 그 미성년자나 그 미성년자의 법정 대리인이 그 법률 행위를 이 효과를 원치 않으면 취소권을 행사하면 소급하여 무효가 된다고 강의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는 미성년자와 거래를 하면, 즉 미성년자인데 부모의 동의를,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지 않은 미성년자와 거래를 하면 지금은 유효하지만 얼마든지 취소를 당할 수 있다라는 좀 불안감이 있어요. 이래서 실제적으로는 실무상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지 않은 미성년자와는 거래가 사실 잘 이루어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미성년자는 사적 자치가 사실상 불가능, 법적으로는 가능하겠지만 사실상으로는 잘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미성년자가 무조건 법률행위를 할 수 없을까요? 아니죠. 보충을 해줄 수가 있겠죠. 누가? 법정대리인이 사적자치, 미성년자의 사적자치를 보충해주는 규정이 바로 이 법정대리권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구체적인 발현 형태를 보면요. 법정대리권의 발생 근거는 뭐냐? 가족관계 등록 사항별 증명서라고 일반적으로 말해둘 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우리 미성년자 했던 거 살펴보도록 할까요? 미성년자의, 자, 뭐냐? 미성년자의 라고 표현할게요. 미성년자의 자, 가족관계 등록 사항별 증명서는 뭐냐 하면 통칭해서 부르는 겁니다. 총 다섯 가지 서류가 있어요. 물론 많은데 그 중에서 다 필요한 건 아니고요. 해당 미성년자의 첫 번째 기본증명서라는 게 필요해요. 자, 쓰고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로 가족관계 증명서라는 게 필요합니다. 가족관계 증명서라는 게 필요해요. 먼저 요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가족관계 증명서는 뭐냐 하면 우리 본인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부, 모, 배우자, 자녀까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범위 내에서의 친족관계가 표시되는 게 바로 가족관계 증명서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그 해당 미성년자의 가족관계 증명서를 발급을 받으면 부모가 나오고요. 배우자는 없겠죠. 미성년자니까. 그 다음 자녀도 없겠죠. 부모가 나와요. 자, 왜냐하면 자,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가 있고요. 자녀가 있습니다. 얘가 미성년 자녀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미성년 자녀가 있을 때 해당 부모가 우리 혼인 중에 있다면, 혼인 중에 있다면 우리 예전에 우리 행위능력 강의를 했을 때 살펴봤었어요. 부모는 뭐예요? 공동친권자가 되는 겁니다. 부부가 혼인 중에 있을 때 공동친권자로 얘기를 하는데, 즉 둘 다가 친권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부모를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 해당 미성년자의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